한번 받기로 했어요.
현대 건물 주의 아들이 이가 반대합니다.
여러분, 시골길을 가다 보면 이렇게 찰옥수수나 꽃감 뭐 이런 것들 파는데 이런 것도 사 먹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아요. 옥수수 사야지. 보리빵 있어요. 보리빵. 옥수수 있어요?
5,000원입니다.
이거 그거 찰이에요?
예. 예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네. 옥수수.
왜요? 핸드폰이 바뀐 것 같아요.
아따, 라이딩 멋있게 하시네. 와, 나 오토바이 저런 거 처음 본다. 오토바이가. 우와, <laughs> 우와, 멋있네. 서울 강남이다. 우와. 한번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와, 오토바이 진짜 멋있다. <laughs> 인사했어요, 방금. 창문 열고. 뒤에는 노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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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랭이 간다. 저거는 포항이다, 포항. 우와, 전국구에서 모였는갑다, 오늘. 똥침 안 놔주라. <laughs> 자, 이제 10분만 더 가면 포인트에 도착입니다. 후포마트. 자, 낚시점에 왔습니다.
이거요.
요 바로 앞에 거 말고.
아니요, 저기 뭐 멀리.
멀리, 빨간 등대 있는데.
예, 거기가 후포항이에요.
예. 아, 저기 지금 전어가 나오고 있어요?
그쪽에 조금 붙었어요. 많지는 않은데
예.
전갱이도 붙었고 붙어 있어요.
와, 여러분, 여기가 바로 후포항입니다. 물색이 완전 바닥이 다 보인다. 와, 대박이다, 진짜. 이거는 뭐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다 보이겠는데요? <laughs> 어디? 고기다. 크다, 크다. 숭어. 숭어. 황어인가? 와, 무슨 이리 큰 고기가 다 있어?
저도 있네, 저도.
어디? 또 있다, 또 있다.
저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저도 있고.
뭐야. 진짜 여기가 후포다. 후포 아이가. 여기 그 방송 촬영도 여기서 했잖아요. 그 무슨 서방 나오고 있잖아요. 왜 거기. 와, 물색 여러분, 물색 대박이다. 진짜 이거 실제로 눈으로 봐야 되는데, 와, 저기 잔챙이들 엄청 많아요. 아, 후포항은 주차하고 이렇게 쭉 걸어 들어가야 되거든요. 앞에 주차하는 곳 입구에 화장실이 있어요. 저기 맞은편 방파제에서도 낚시를 많이 하시네요. 우와, 대박이다.
와, 무슨 이런 물색이 다 있노 진짜. 대박이다. 헉, 뱅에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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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에돔. 우와. 자리돔이 자리돔. 뱅에돔이 아니고 자리돔.
자리돔 새끼인가? 뱅에돔 새끼?
와. 나 낚시 이래 다녀도 물색 이런 거 처음 봤다 진짜. 과간이 아니고 장관이네 해야지. 과간이네 아이고. 대박이다. 저기 요 앞에 또 큰 고기 또 있어. 와, 고기가 진짜.
그럼 집에 못 간다.
지금 못 간다. 오늘 이 고기 다 잡아가야 된다. <laughs> 저 안까지 쭉 들어가 볼게요. 낚시하는 분들 계신다. 오늘 여기 후포항에 제가 한 3일 전부터 오고 싶었는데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바람 없는 날 찾아서 왔거든요. 날씨 너무 좋다 오늘. 물 색깔이 진짜 바로 에메랄드 그런 물빛 있잖아요. 진짜 이 바로 뛰어들고 싶다. 대박이다. 이런 데서는 막 스노클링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여러분 진짜 이 화면에 비친 물색보다 더 이뻐요. 더 이뻐. 물속이 완전 실화가. 와, 대박이네. 성게도 보이고. 맨날 <laughs> 똥물만 보다가. 귀엽다. 뱅에돔. 고등어 빵 좋다. 완전 시장 고등어다. 이렇게 물 맑은 곳에서 낚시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힐링인 것 같아요. 아따 고기 많다. 밑밥 치니까 고기가 단숨에 막 몰린다. 지금 망상어 일수하고 아직까지 큰 뭐 입질은 없습니다. 와, 여기 바다를 보고 있으니까 마음의 평화가 온다. 오징어다. 잡아줘. 빨리. 대왕 오징어다. 와, 대왕 오징어 겁나 크다.
두 마리다, 두 마리.
두 마리.
응, 잡아보십시오. 걸렸다.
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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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다, 좋다. 아, 되게, 아,
나 주황 색깔 봉다리인 줄 알았어. 전어가 사람들이 전어 잡으러 왔다가 전어가 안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좀 빠지신다. 저희는 그 틈을 이용해서 점심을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. 이거는 어제 먹다 남은 김밥. 밥이 좀 굳었어. <laughs> 짜장면 시켜 먹으려고 하다가 그냥 요거 먹고 다른 포인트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. 와, 우리 낚시 그렇게 돌아다녀봐도 물 이렇게 깨끗한 데는 처음이다, 맞지?
돈이 좀 맑았어.
나는 그 영덕에는 가봤는데 영덕에도 물 진짜 좋던데 여기는 낚시하는 데인데도 엄청 진짜 물이 깨끗하네. 여러분, 오늘은 고기가 생각보다 안 나오고 입질도 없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잠시나마 힐링하고 낚시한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. 그래서 지금 바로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아, 진짜 물 깨끗하다. 철수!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. 와, 진짜 많이 잡았다. 기포기 넣어서 살려가려고.